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싱그러운 오월 거의 다 갔네요.
네. 네, 그러게요.
네, 오월, 어, 여- 여름인데 저는 왜 긴팔일까요?
이제 여름 같아요? 여름. <laughs> 네, 이제 와.
덥네요. 이제, 네, 저희가 이렇게 좀 이렇게 초록색 배경으로 좀 입고 싶어서 야외로 나와봤어요.
네.
이제 부활 오 주간 소식 전해드려야죠. 어, 첫 번째로 있는 소식이 이번 주에는 이제 대학 소식이 좀 있, 있네요.
네, 대학 소풍이 있죠.
음, 네.
네, 오월 정말 날씨 좋은데요.
음.
어, 대학생들을 전부 다 모아서, 예, 예, 인천, 예, 인천 지역에 있는 모든, 모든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번, 예, 행사를 해볼까 합니다.
아, 아, 전부 다. 한 육만 명. 예, 인천 지역, 예. 대상으로. 음, 몇 명 오죠?
한, 지금 한 열다섯 명 신청했어요. 네.
아, 대상자 육만 명인데.
아, 그래서 이번에 가톨릭 학생회가 아니어도 소풍을 하고 싶다.
네. 음, 음.
그냥 오십시오.
피크닉.
네.
그래요. 그냥 가세요.
오셔서, 오셔서 같이 한번 분위기 한번 만끽해 보시고, 아, 우리 학교에도 가톨릭 학생회가 있어야겠는데?
예. 어,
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음, 재밌겠죠?
당연하죠.
<laughs> 수건 돌리기 같은 거 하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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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인천의 구도심에 가서 구도심의, 예, 구도심의 정취를 한번 제물진두 성지 <laughs> 그쵸.
인천의 구도심. 음, 구도심이면 거기 또 제가 또 <laughs> 있었잖아요, 또. 아, 잘 알아요.
해안성당. 네.
저 가이드 필요하시면 싸게 제가.
싸게 무료.
아니, 그러니까 저렴하게. 아, 무료, 무료로 콜.
<laughs> 네, 저녁은 사드릴게요. 예.
아, 예, 예. 뭐 필요하시면 저를 부르시면 제가 개항장 시대의 어떤 그 근대 개항의 역사와 더불어서 청일 조계지부터 시작되는 많은 <laughs> 이야기들을 제가 한 바가지로 퍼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용어 자체가 다르네요. 네.
다 다르죠, 다르죠.
네. 네, 저희는 그냥 동화마을하고, 예, 차이나타운 이렇게 <laughs> 잠깐, 예, 둘러보고, 예, 제물진두 성당에서, 제물진두 성지에서 같이 미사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하고.
네. 음, 네. 음. 어디로 와야 되나요? 몇 시에?
인천역,
예.
인천역 두 시까지 오시면 됩니다.
인천역 광장.
인천역 광장.
와, 사람 엄청 많을 텐데.
네.
거기서 정신부님 찾으세요.
예, 거기에, 네, 거기서 저를 보시면은, 네.
<laughs> 어, 그럼 무료인가요?
아, 여기구나.
무료?
아, 네.
참가비?
무조건 무료입니다.
아, 무조건 무료.
예, 무료입니다.
그러면 여기 무료면 가이드도 무료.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무료하면 너무 많이 오시려나?
무료하니까요, 삶이.
그러면 그 전에 신청을 받을게요.
<laughs> 네.
예, 신청하신 분만 오시도록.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저희 다 인터넷 카카오톡에 이렇게,
이걸 보신 분들이면 그러면 여기다가 저희가 뭐 신청할 수 있는 거를, 예, 전화를, 전화번호 지금 나가고 있죠?
네, 뭐 하나, 예. 네, 네, 네.
거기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에 전화 좀 주십시오.
네. 글로, 예, 저희 오월 이십육일이니까 오월 이십사일까지 저희가, 예, 주문을, 아니, 주문이, <laughs> 참가를 받겠습니다.
아, 음, 음. 주문을 받아요. <laughs> 네.
<laughs> 집에 있지 마시고, 이번 주일은 제물진두에서.
제, 제물진두 겸, 예, 하인천역에서 정신부님 찾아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날 좋은데 나오세요.
내가 너무 나이가 많은 거 아닌가? 오십시오. 괜찮습니다.
대학생이어야 돼요.
네, 대, 대, 대학생, 대학원생 안 되나요?
네. 대학생.
대학원생?
만, 만학도는 괜찮, 아, 대학원.
저도 대학원생인데 <laughs> 껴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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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 대학원, 예, 오세요.
네, 대학원생 오십시오. 대학원생. 네, 다 오시면 다 해줄 겁니다.
네.
그리고 설마 왔는데 가라 그러겠어요?
아예, 안 그러죠.
<laughs> 이런 떠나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막, 말인데요.
네.
어, 저희 우리 청년 청장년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있죠.
그쵸.
가을에 시월 삼, 사, 오, 육.
아, 맞아요. 삼 일. 네.
그러니까 그날이 아마 개천절과 그다음에 주말로 이렇게 이어지는 이 연휴 기간인데, 어, 그때 저희가 인천교구 청년들 대상으로 천구백사십오 대상으로 저희가 도보 성지순례를 제주도에서 개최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약속의 땅 제주도.
와, 제주도! 제주도 청, 천주교 성지순례길을 걷는, 어, 삼 박 사 일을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죠.
하루만, 하루만 휴가를 내시면 사 일 동안 아름다운 제주도에서 뜻깊은,
사 일 동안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음, 그렇죠. 제주도에 천주교 순례길 있는 거 아시고 계셨나요? 김대건길부터 시작되는 여섯 개의 또 천주교 순례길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저희와 함께 쭉 한번 걸어보시죠.
사실 저도 처음 들었어요, 이번 기회에.
아, 그렇죠. 저는 이미 다 한번 섭렵을 다 했어요.
<laughs> 저 아직 올레길도 안 걸어봐서.
아, 올레길은 안 걸어도 돼요.
네. 네, 많이 순례길은, 네.
순례길은 걸어야 됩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이렇게 처음 이렇게 표류하셔서 표착했던 용수성당을 비롯하여 정난주, 어?
네. 네. 음.
성인, 또 그다음에 김기량 펠릭스 성인, <laughs> 또 뭐 있어 이시돌길 막 다 있습니다.
네. 그게 다 아는 단어인데 거기가 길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아, 그걸 다 조성을 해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성지순례를 가서 하나하나 다, 어, 짚어보고 걸어보고 또 미사도 봉헌하고 함께 하려고.
네. 제가, 제가 살 빠지겠네요.
어, 중요한 일이죠.
<laughs> 정신부가 살이 빠지는 그날까지.
저희가 정신부님 살 빼는 목표로 저희가 기획한 거니까 함께 오십시오.
네. 네.
한 무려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뭐 더 이상, 이상 걷죠.
어, 오, 오십 킬로미터.
이상, 이상 되는데 저희가 잘 할 거고요.
아, 네. 네.
여러분들 좀 자유롭게, 어, 제주에서 만날 겁니다.
네.
음, 목표가 여기서 같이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아름다운 제주.
알아서 시간 빼셔서 둘이서, 둘이서 안 갈 거예요.
떠나요. 둘이서 모두.
근데 이렇게 <laughs> 많이 갈 거예요.
<laughs>
근데, 어, 이렇게 따로따로 오셔서 제주에서 만난 다음에 삼 박 사 일 여-, 여행을 하시고 제주에서 헤어질 겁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조금 더 여행을 하셔도 되고 이미 여행을 좀 하시고 우리랑 만나셔도 돼요.
그래서 좀 지혜로우신 분들은 비행기표도 좀 싸게 구하셔서, 예, 와- 오가는 거 뭐 본인이 부담하는 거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새벽 비행기 싸거든요.
네, 그쵸.
새벽. 지금부터 예매를 하시면 새벽 비행기 막 뭐, 막 만 구천 원?
삼만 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만 구천 원 있어요? 어, 네.
예. 그리고 뭐 각 항구에서 배로 타고 오셔도 됩니다.
아, 그럼요. 뭐 전날 오셔도 되고, 삼 일 전에 오셔도 되고, 사흘 후에 가셔도 되고.
네, 목포, 목포, 해남, 고흥, 그다음에 진도, <laughs> 엄청 부산 이렇게 해서 다 올 수 있어요.
아, 많이 아시네요. 아, 네. 제주도 주민, 주민이셨어요?
제, 제, 제가 제, 자동차 운전면허가 제주 면허입니다.
아, <laughs> 아, 아, 안 사신 곳이 없네.
예, 안 산 게 없어요.
예. 네네.
어쨌든 거기도 가이드 필요하시면 무료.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가을에 이건 준비하고 있는데 좀 있으면 저희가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아, 가이드 컨셉.
그래서 선착순 팔십 명만 팔십 명씩 오실까요?
네.
근데 어쨌든 사십 명까지만 받을게요.
팔십 명? 비행기 한 대만 빌리면 되니까. 예.
비행기 한 대만 빌릴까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신청 공지가 나가면 거기에 가을에 저희와 함께 천주교 순례 도보 여행을 떠나는, 어, 그런 시간을 마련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도 제주도 떠날까요?
지금요?
갈까요? 먼저 가야죠. 한번 알아봐야죠.
<laughs> 저희가 그래서 저희 둘이 먼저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을 이 시간에는 이미 제주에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제주 달려가서 여러분들이 윤택하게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해볼 계획입니다.
먼저 다녀올게요. 네. 네.
이런 소식들 전해드리면서 오월달 이 아름다운 화창한 봄날 이렇게 따사로운 햇빛과 더불어서 좋은 시기들 기도와 더불어서 잘 지내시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신부님 요청 들어온 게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네, 네. 저 우리 같은, 같은 사무실, 같은, 아니 사무실 사목국 안에 가톨릭 성취포상제도라는 게 있어요.
아, 네네. 네.
이제 그 우리 청소년, 예, 청소년들 대상으로 하는 게 있는데, 어, 근데 거기에 금, 동장, 은장, 금장 이렇게 이제 단계가 있는데, 은장 특별 포상 활동을 필리핀으로 갑니다.
김용수 신부님이, 예, 이렇게 하고 교리교육부에서 하고 있는. 아, 네. 어, 필리핀.
근데 필리핀에 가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게 되는데, 어, 저희도 우리 청년들도 했었거든요.
네.
어, 우리 키봉안에 가서 공소 지어드리는 일들 함께 했었는데, 어, 여기에는 이번에는 오십 세 미만의, 어, 인력들 중에, 어, 그 용접과 전기의 기술을 좀 가지고 계신 청년들이 필요하대요.
네네, 그쵸. 음, 음,
그래서 뭔가를 만들어 주실 때 노동력도 필요하지만 좀 기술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
어, 뭔가 실질적으로 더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했구나.
네네. 그래서 용접과 전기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계신 청년들, 오십 세 미만의 청년들이 이 필리핀 봉사활동에 함께 해주시기를 요청을 드리면서, 어, 육십사만 원이 듭니다.
네. 음,
모든 스태프들도 다 돈을 육십사만 원을 내고 간다고 하네요.
네.
그런데 혹시 나는 정말 청년인데 용접하고 전기는 기술이 있는데 시간도 낼 수 있고 여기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는데 정말 그 저 금전적으로 좀 어렵다.
음, 음, 음,
음, 정말 어렵다면, 어, 우리 김용수 신부님과 직접 이야기를 하셔서 조절의 가능성도 있-, 열어두고 있다고 하니까 혹시 이런 좋은 뜻깊은 일에 참여하고 싶으신 우리 청년들은 우리, 어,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어, 청소년부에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문의는 청소년 열-, 연구소 맑음이라는 곳에 여기 저희가 지금 전화번호 드릴 거거든요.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관해 주시면 어, 저희가, 어, 용접과 전기 기술을 가진 오십 세 미만 청년들을, 어, 필리핀 봉사활동에 초대하고 있다는 것 끝으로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릴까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